문체부가 대한체육회의 행정적, 재정적 불이익 조치를 취하겠다.
대한체육회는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다 승인을 받고 합니다. 잘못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음.
구조적으로 잘못됐다면은 정부가 잘못하고 삼선을 막는다 또는 당선이 돼도 승인을 안 하겠다. 그것은 직권남용이고 동시에 체육인에 대한 명예훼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정부가 미는 체육회장 후보가 따로 있다는.
고위 관리자가 저한테 삼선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.
음.
어떤 후보를 특정인을 지명할 그분을 좀 도와주면 좋겠다.
어.
포기를 하면 좋겠다.
음.
지금 이쪽에서는 세 팀이 준비가 돼 있다. 한 팀은 저를 압박하는 팀, 한 팀은 체육회 내부를 아주 힘들게 하는, 또 한 팀은 선거를 위한 준비하는 팀.
네.
그 순간에 절대 이건 내가 이제 포기하면 안 되겠다. 그런 생각을 제가 굳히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
네.
원래 저는 두 번 하고 말으려고 했었어요. 우리가 한 번은 넘어서야 될 과정이에요. 우리가 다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.
음.
잘못된 건 고치고 쇄신하고 그래서 더 나은 단계로 가야 된다.
네.